눈 속에 핀 매화. 옛날 어느 마을에 서린이라는 소녀가 살았다. 서린의 어머니는 그녀가 10살 때 세상을 떠났고 아버지는 이듬해 새 장가를 들었다. 새어머니 강씨는 자신의 딸 옥희를 데리고 왔는데 겉으로는 단정하고 예의 바른 여인이었지만 속은 칠흑 같았다. 서린아, 이제부터 우리가 가족이란다. 내 친어머니만큼은 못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 너를 돌보마. 강씨의 말은 꿀처럼 달았다. 하지만 아버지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녀의 얼굴은 차갑게 굳어졌다. 명심해라. 이 집의 진짜 딸은 옥희다. 넌 그저 죽은 여자가 남긴 짐일 뿐이야. 서린의 아버지는 장사를 하러 멀리 떠나는 일이 잦았다. 한 번 떠나면 한 달, 때로는 석 달씩 돌아오지 못했다. 아버지가 없는 동안 서린의 삶은 지옥이었다. 새벽같이 일어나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온 집안 청소를 하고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물을 길어와야 했다. 겨울에는 얼음장 같은 물에 손이 트고 갈라졌다. 여름에는 더위에 쓰러질 것 같았지만 쉴 틈이 없었다. 반면 옥희는 고운 비단옷을 입고 방에 앉아 자수를 놓거나 거문고를 탔다. 서린보다 3살 어렸지만 온갖 귀한 음식을 먹고 자라 통통하고 까무잡잡한 피부를 가진 소녀였다. 언니, 물 좀 떠다 줘. 목말라. 옥희는 서린을 언니라 부르면서도 하인처럼 부렸다. 서린이 조금이라도 늦으면 강씨가 빗자루를 들고 달려왔다. 이년아, 내 동생이 목마르다는데 왜 이리 굼뜨냐. 서린은 맞아도 울지 않았다. 울면 더 세게 맞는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저 이를 악물고 견뎠다. 아버지가 돌아오는 날만큼은 달랐다. 강씨는 갑자기 자애로운 어머니로 변했고 서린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맛있는 음식을 먹였다. 서린이가 얼마나 착한지 몰라요. 제가 아파 누웠을 때도 밤새 간호를 해줬답니다. 아버지는 흐뭇한 얼굴로 강씨의 손을 잡았다. 서린은 그 모습을 보며 차라리 아버지가 오지 않기를 바랐다. 진실을 말하고 싶었지만 강씨의 날카로운 눈빛이 말을 막았다. 그리고 한 번은 용기를 내어 말했다가 아버지가 떠난 후 사흘간 쌀 한 톨 먹지 못한 채 헛간에 갇혀 있어야 했다.
세월이 흘러 서린은 18이 되었다. 힘든 노동 속에서도 그녀는 놀랍도록 아름답게 자랐다. 하얀 피부에 긴 속눈썹, 버드립 같은 눈매는 마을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저 처자가 김 부자네 딸이지? 참 예쁘게 생겼구만. 그런데 웬일인지 맨날 일만 하고 있더라고. 저런 미인을 왜 저렇게 부리는지 모르겠어. 소문은 마을을 넘어 읍내까지 퍼졌다. 그리고 마침내 부잣집 도련님 이현의 귀에까지 들어갔다. 이현은 젊은 나이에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오른 수재였다. 잠시 고향에 내려와 있던 그는 마을 잔치에서 우연히 서린을 보았다. 물동이를 이고 가는 그녀의 자태는 마치 그림 속 선녀 같았다. 저 처자가 누구냐? 아, 저 처자요? 김 부자네 큰딸입니다. 제취 소생이 아니라 전처 소생이라던데. 다. 이현은 중매쟁이를 시켜 혼담을 넣었다. 강씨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안색이 변했다. 안 됩니다. 저희 큰딸은 그게 이미 다른 곳에 혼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 그건. 강씨는 말을 얼버무렸다. 사실 어디에도 혼처가 정해진 곳은 없었다. 하지만 서린이 좋은 곳으로 시집가는 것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다. 차라리 저희 둘째 딸 오피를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오피가 훨씬 더 품성이 바르고 재주도 많답니다. 중매쟁이는 난색을 표했다. 이현 도련님이 본 처자는 분명 큰딸이었기 때문이다. 강씨는 밤새 궁리를 했다. 그리고 다음 날 서린을 방에 가두고는 오피에게 서린의 옷을 입혔다. 가서 조용히 앉아만 있어라. 얼굴은 최대한 가리고. 하지만 이현은 바보가 아니었다. 오피의 동작, 말투, 심지어 앉는 자세까지 모든 것이 그날 본 처자와 달랐다. 이 처자가 아니오. 내가 본 처자는 더 키가 크고 자태가 달랐어. 그게. 큰딸은 지금 몸이 아파서. 다. 그렇다면 나을 때까지 기다리겠소. 이현은 물러서지 않았다. 강씨는 초조해졌다. 그리고 마침내 악독한 계획을 떠올렸다. 며칠 후 강씨는 서린을 불렀다. 서린아, 내 아버지가 위독하시다는 소식이 왔다. 어서 가봐야 한다. 네. 아버지께서? 서린은 놀라서 벌떡 일어났다. 강씨는 계속해서 거짓말을 늘어놓았다. 한양 가는 길에 쓰러지셨다는구나. 지금 어느 주막에 누워 계신다는데. 어서 가봐야 한다.
내가 귀하는 사람을 불러줄 테니 그 사람을 따라가거라. 서린은 황급히 짐을 쌌다. 강씨가 시킨 사내는 험상궂게 생긴 노비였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사내는 서린을 이끌고 산길로 접어들었다. 점점 길은 험해지고 사람의 흔적은 사라졌다. 서린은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아저씨, 이 길이 맞습니까? 조용히 따라오기만 하시오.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렸다. 사내는 깊은 산속 움막 앞에서 멈춰 섰다. 여기서 하룻밤 묵어야 하오. 하지만 아버지께서. 시끄럽소. 사내는 갑자기 서린을 움막 안으로 밀어넣었다. 그리고 밖에서 문을 걸어 잠갔다. 아무도 없는 산속이요. 아무리 소리쳐도 소용없소. 마님께서 시키신 대로. 당신은 여기서 굶어 죽을 것이요. 서린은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다. 이것은 함정이었다. 새어머니는 자신을 죽이려 한 것이다. 제발. 문을 열어주세요. 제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하지만 사내는 이미 떠나고 없었다. 서린은 캄캄한 움막 안에 홀로 남겨졌다. 첫날 밤, 그녀는 울었다. 억울하고 분했다. 하지만 눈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다. 둘째 날, 그녀는 움막을 살폈다. 낡은 나무 판자로 만든 벽, 지푸라기가 깔린 바닥, 그리고 작은 창문 하나. 창문은 너무 작아서 사람이 빠져나갈 수 없었다. 셋째 날, 배고픔이 극에 달했다. 입술은 바짝 마르고 온몸에 힘이 빠졌다. 그녀는 지푸라기 위에 쓰러져 있었다. 그날 밤, 꿈인지 생시인지 모를 일이 일어났다. 움막 안이 환하게 밝아지더니 곱게 차려입은 여인이 나타났다. 서린은 그 얼굴을 알아보았다. 어머니. 죽은 어머니였다. 아니, 어머니의 혼이었다. 내 딸아, 많이 고생했구나. 어머니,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대로 죽는 건가요? 어머니의 혼은 슬픈 눈으로 딸을 내려다보았다. 아직 내 명은 다하지 않았다. 이 움막 뒤편에 샘이 있다. 그 물을 마시고 샘 옆에 자라는 산나물을 먹어라. 그리고 때를 기다려라. 때요. 내가 여기 갇힌 지 이레째 되는 날, 이 산에 사냥을 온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가 널 구해줄 것이다. 어머니의 모습이 희미해지기 시작했다. 어머니, 가지 마세요. 딸아, 힘을 내거라.
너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이다. 그리고 기억해라. 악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 환한 빛이 사라지고 서린은 다시 어둠 속에 혼자 남겨졌다. 하지만 이제 그녀에게는 희망이 생겼다. 동이 트자마자 서린은 움막 뒤편을 살폈다. 어머니의 말대로 깨끗한 샘물이 솟아나고 있었고 그 옆에는 머위와 고사리가 자라고 있었다. 서린은 물을 마시고 나무를 뜯어 먹었다. 날것이었지만 목숨을 이어가기에는 충분했다. 나흘이 지났다. 서린은 조금씩 기력을 회복했다. 그리고 다섯째 날, 여섯째 날도 지나갔다. 이레째 되는 날 아침. 멀리서 말발굽 소리가 들렸다. 서린은 작은 창문으로 밖을 내다보았다. 화려한 옷을 입은 젊은 남자가 말을 타고 오고 있었다. 바로 이현이었다. 이현은 마을에서 서린이 갑자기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수상쩍게 여겼다. 강씨는 서린이 아버지를 만나러 갔다고 했지만 이현이 알아본 바로는 서린의 아버지는 한양이 아니라 다른 곳에 가 있었다. 뭔가 수상하다. 이현은 하인들을 시켜 수소문했고 강씨의 노비가 서린을 데리고 산으로 들어갔다는 증언을 들었다. 그는 직접 산으로 들어와 흔적을 찾고 있었다. 도와주세요. 여기 있어요. 서린의 간절한 외침이 들렸다. 이현은 말에서 내려 움막으로 달려갔다. 문은 밖에서 굵은 나무로 걸어 잠겨 있었다. 잠시만 기다리시오. 이현은 힘껏 나무를 들어 올려 문을 열었다. 그리고 안에서 초췌한 모습의 서린을 발견했다. 당신이 그때 그 처자요? 도련님, 나. 서린은 그만 기력이 다해 쓰러졌다. 이현은 재빨리 그녀를 안아 올렸다. 걱정 마시오. 이제 안전하오. 이현은 서린을 말에 태우고 산을 내려왔다. 마을 사람들은 놀란 얼굴로 그들을 바라보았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다. 강씨는 서린이 돌아왔다는 소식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어떻게, 어떻게 살아서. 다. 이현은 서린을 의원에게 데려가 치료를 받게 했다. 그리고 관가에 고발했다. 김 부자의 후처 강씨가 전처 소샘을 살해하려 했어. 증거와 증인이 있어. 관가에서는 즉시 강씨와 그 노비를 잡아들였다. 처음에는 강씨가 발뺌했지만 노비가 먼저 자백하면서 모든 것이 밝혀졌다. 마님께서 시킨 일입니다. 큰아씨를 산속에 가두고 굶어 죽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2년 내가 감히. 강씨는 노비에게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다. 관가에서는 강씨에게 곤장 50대를 치고 귀양을 보냈다. 오피는 외가로 쫓겨났다. 서린의 아버지가 급히 돌아왔다. 그는 그동안의 일을 듣고 통곡했다. 내가 너를 지키지 못했구나. 아비가 잘못했다. 아버지, 이제 괜찮아요. 모두 지나간 일이에요. 서린은 아버지를 위로했다. 그녀에게는 더 이상 원망이 없었다. 다만 이제부터 자신의 삶을 살고 싶었다. 이현은 서린이 회복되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혼담을 청했다. 이번에는 아무도 막을 수 없었다. 혼례날, 서린은 고운 비단 화롯을 입고 가마에 올랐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나와 축복해 주었다. 서린이가 복이 많아. 그 고생 끝에 좋은 곳으로 시집가는구만. 그러게 말이야. 착하게 살면 하늘이 돕는다더니. 다. 혼례를 치르고 며칠 후 서린은 남편 이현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다. 제가 귀양 간 새어머니를 한번 보러 가고 싶습니다. 무엇하러? 그 여인이 당신에게 한 짓을 생각하면 다 알아요. 하지만 제 마음 한편이 편하지 않아요. 한 번만 보고 오겠습니다. 이현은 아내의 뜻을 존중했다. 서린은 멀리 귀양지까지 찾아갔다. 강씨는 누추한 움막에서 비참하게 살고 있었다. 예전의 화려함은 온데간데없고 초췌하고 늙어 보였다. 왜 왔느냐? 강씨는 서린을 보자 도끼 어린 눈으로 쏘아보았다. 내가 나를 비웃으러 왔느냐? 아니에요. 서린은 가져온 보따리를 내밀었다. 안에는 쌀과 옷가지, 그리고 약이 들어있었다. 어머니께서 너무 힘드실까 봐 이것들을 가져왔어요. 뭐? 강씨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나를 죽이려 한 나를. 왜? 미워하지 않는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미움을 품고 살고 싶지는 않아요. 어머니도 이제는 고통 속에서 사시니 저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서린은 그렇게 말하고 돌아섰다. 서린아. 강씨가 처음으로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미안. 하다.
작은 목소리였지만 서린은 들었다. 그녀는 뒤돌아보지 않고 그저 고개만 끄덕였다. 그 후 서린은 이현과 행복하게 살았다. 남편은 높은 벼슬에 올랐고 서린은 덕망 있는 부인으로 칭송받았다. 그녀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고 특히 계모 밑에서 고생하는 아이들을 찾아 돌보아 주었다. 세월이 흘러 강씨가 귀양지에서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서린은 남편과 함께 장례를 치러주었다. 그리고 그녀의 무덤 앞에서 말했다. 편히 쉬세요, 어머니. 저는 행복합니다. 어느 봄날, 서린은 자신의 어린 딸에게 말했다. 엄마가 너에게 해줄 이야기가 있단다. 무슨 이야기예요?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말고 남을 미워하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란다. 서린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정원에는 매화나무가 하얗게 꽃을 피우고 있었다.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던 꽃이었다. 눈 속에서도 꽃을 피우는 매화처럼 서린은 고난 속에서도 자신의 아름다움을 잃지 않았다. 그리고 그 결과 진정한 행복을 얻었다. 악은 스스로를 멸하고 선은 반드시 보상받는다. 서린의 이야기는 그것을 증명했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이제 그녀의 딸은 그리고 그 다음 세대는 더 이상 그런 고통을 겪지 않을 것이다. 서린이 그것을 지켜줄 것이기 때문이다. 마을 사람들은 오래도록 서린의 이야기를 전했다. 고난을 이겨낸 소녀, 복수 대신 용서를 선택한 여인, 그리고 결국 진정한 행복을 찾은 사람의 이야기를. 선하게 살면 하늘이 돕는다더니 서린이가 바로 그 증거지. 그래. 그러니 우리도 바르게 살아야 해. 그렇게 서린의 이야기는 교훈이 되어 대대손손 전해졌다. 훗날 서린은 할머니가 되어서도 여전히 많은 사람을 도왔다. 그녀의 집 대문은 항상 열려 있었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든 찾아올 수 있었다. 어느 날 한 젊은 여인이 찾아왔다. 계모의 학대를 받고 있다는 여인이었다. 부인, 저를 도와주세요. 저는 살고 싶습니다. 서린은 그 여인을 포옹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서린은 그 여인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했다.
서린은 자신의 고통이 헛되지 않았음을 알았다. 그 고통이 있었기에 이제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고 도울 수 있었다. 매화는 추운 겨울을 견뎌내야만 봄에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다. 서린의 삶도 그랬다. 혹독한 시련이 있었기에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었다. 그녀는 행복했다. 진정으로 행복했다. 그리고 그 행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그녀의 기쁨이었다. 세월이 흘러 서린이 세상을 떠나는 날, 마을 사람들은 모두 그녀를 애도했다. 장례식에는 수많은 사람이 찾아왔다. 그녀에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 그녀를 존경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던 사람들. 서린 부인은 진정한 성인이셨어. 그분 덕분에 제가 살았습니다. 우리 마을의 자랑이셨지. 서린의 묘비에는 이렇게 새겨졌다. 눈 속에 핀 매화, 고난 속에서 더욱 아름다웠던 이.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그녀의 자손들이, 그리고 그녀에게 도움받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계속 전했다. 선함은 대를 이어 전해지고 악함은 스스로를 멸한다. 이것이 서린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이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고난을 겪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서린의 이야기가 그들에게 희망을 줄 것이다. 포기하지 말고 선함을 잃지 말라고. 그러면 반드시 봄이 온다고. 매화는 언제나 봄을 기다린다. 그리고 봄은 반드시 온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